안녕하세요 샤딩 여러분, 저희는 국제커플 제이입니다.
사샤와
오늘은 저희가 또 오랜만에 먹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오늘 해볼 먹방은 이게 고스트 페퍼 라면. 이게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많이 유행했던 것 같은데 저희는 몰랐어요.
음.
근데 얼마 전에 보니까 막 까만 어, 면을 먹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쳐보니까 이거더라고요.
맞아.
저희가 매운 거를 잘 못 먹는데 한번 이거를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는 포크, 그다음 소스, 그다음 와,
음. 와, 까매. 봐봐, 뭔가 맛있어 보여. 근데
나 이거 먹어볼게요.
그냥 라면이야? 그냥 noodle?
음, 음, 맛있어요.
It's not spicy? Okay.
음,
자, 한번 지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 뜨거운 물 준비했고, 이거 다 일단 뜨거운 물 붓고 다 여기다가 한 접시에 모아주도록 할게요.
음.
한 삼 분 정도 기다리는 거겠죠? 아, 근데 이게 얼마나 매운지를 모르겠어요. 뭐, 그 듣기로는 핵불닭처럼 맵다고 하는데 사실 먹어봤지, 핵불닭.
<laughs>
저도 매운 거를 좋아하는데 그렇게 막 잘 먹진 않아요. 그래서 약간 좀 무서워요. 이게 특히나 면이 까매갖고 엄청 매워 보여. 저번에 이거 기억나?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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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원칩? 원칩 먹어봤을 때 이거 진짜 저거는 그건 사람이 먹을 게 아니었어요. 진짜로 냄새가 burn smell, right?
어, 맞아.
탄 냄새도 나고, 그리고 이거 가루 엄청 조그만한 가루 이렇게 혀에 묻혀도 막 매워갖고 엄청 많이 막 아이스크림 먹고 우유 먹고.
음,
근데 이게 읽어보니까 말레이시아랑 한국에서 합작을 해서 만든 거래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여기 대박 이렇게 한국말도 써있어요.
대박.
음. 자, 이거를 일단 한국에서 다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부어 부어 부어.
오.
오이, 까매 까매. 이렇게. 와, 약간 무, 무서워. 죽음의 음식이야. 무서워.
아직 그냥 맛있는 냄새 나와요.
그래. 그치. 이거는 짜장면이다. 짜장면이야.
음, 짜장면.
자, 이제 소스도 넣는다.
오. 음, 맛있는 냄새 나.
냄새 맛있어?
오, 오.
확실해? 아니야, 먹어보면 달라.
아직 맛있어 보여. 그리고 여러분, 이거 먹방 아니고 약간 챌린지 같은 거?
음. 챌린지 같은 느낌이야.
우리 이거 먹을 수 있나?
맞아요. 진짜 그냥 매운 거였으면은 안 먹었을 것 같은데 약간 맛있게 먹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맛있겠지, 그치?
우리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이거 잘 섞어야지. 오. 네, 이제 다 섞었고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자. 뭔가 맛있게 보여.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자, 저희 둘 중에 누가 더 잘 먹나 한번 보시고 댓글창에 적어주세요.
음.
먹자. 음.
I think I, I, I think I under, underestimated, right?
어.
어, 잠깐. 아, 잠깐.
아니.
아, 잠깐만.
여러분, 우리 아이스크림 없는데?
어, 잠깐만. 아, 이렇게 맵다고? 아니, 야, 잠깐만. 한 번밖에 안 먹었는데.
우리 아몬드 우유밖에 없는데.
그렇게 안 매울 줄 알았거든요? 매운 걸 우리가 너무 안 먹었나? 너무 매운데, 근데? 먹어야 돼. 사실보단 잘 먹어야 돼.
챌린지예요?
아,
아, 코 아파.
아, 아, 근데 맛있어. 맛있는데 매워.
아, 미쳤어.
야, 이거 왜 이렇게 매워?
나 콧물 나. 나 두 개밖에 안 먹었는데. 어, 사람들이 이거 왜 먹어?
아,
응.
맛있다, 근데. 근데 너무 맵다. 와, 야,
우리 동영상 끝낼 수 있나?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원칩 챌린지만큼 매운데?
너 아이스크림 왜 안 샀어?
아, 이거 매운 거 뭐야, 이거.
바로 편의점에 가야 돼, 너.
응.
어, 이거 왜 만들었어? <laughs> 나 완전 빨간색이야. 아, 근데 제가 좀 많이 먹었는데?
아,
아, 어떡해. 응.
진짜 매워. 와.
아,
이게 억지로 맵다고 하려는 게 아니라, 아,
너 왜, 왜, 어떻게 먹어? 나 너무 웃겨.
야야, 우유. 더, 더.
다 맛있어?
응.
미쳤어, 너?
야,
어, 살려주세요.
야, 안 돼, 안 돼, 안 돼. 먹어야 돼.
I told you to buy ice cream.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야,
입술이 아파요. 음, 아파. 아, 입이 다 아파. 어.
어지러워.
아, 나 울어요.
내가 진짜 많이 먹었어, 알아? 아.
빨리 화장실 가자.
아, 괜찮아?
아니, 자.
아, 너무 매워. 아, 어.
여러분, 이거 절대, 절대 먹지 마세요. 아니, 우리 이 누들 먹방 시작했는데 지금 이거 우유 먹방으로 바뀌었는데
아, 우유 먹방. 다 어딨어?
제가 정말 울어요 지금. 아, 봐봐요 여러분.
야, 우유 다섯 개 먹었어.
이거 광고 아닙니다.
아,
아,
여러분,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이거 먹으면은 아, 앰뷸런스 불러서 응급실 갈지도 몰라.
어, 우리 지금 이 정도 먹었는데 원래 네 개, 네 개 만들었어요. 아마 한 개만 먹었어? 이거?
음, 한, 한 개? 아마 두 개 먹은 것 같아. 한 개? 아, 근데 나 많이 먹었어 좀 은근히.
제가 어, 많이 먹었는데 제가 거의 안 먹었는데 하, 지금 콧물 나고 눈물도 나고 아, 여기 다 너무 아파요. 지금 차가운 거.
아, 나 토할 것 같아.
아,
여러분, 여기, 여기까지 저희 가야 돼요. 여러분, 이거 절대 먹지 마세요. 이거 진짜 너무 매워.
어, 재미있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빨리 가자.
아.
Here I am, I know it's been a while. I was in denial about my love. Here I stand, I know I walked away. Had to find the person I'd become.